아니, 네가 다쳤는데 왜 내가 이거 허브 뭐야? 네가 캐! 손이 없어, 발이 없어. 지가 캐면 되지 왜. 뭐 다쳤으면 허브 못 캐? 아니 이쁜 여성들 DM 주라고 이 게임 시작했는데 아, 아 못생긴 애들만 꼬인다. 아. 설마 이런 조제 레벨도 올려야 되는 거야? 아니 물약 주니까 고맙습니다 하고 그냥 가버리네. 서럽다 서러워. 근데 내가 다 해주는 것 같은데? 얘는 그냥 개꿀, 개꿀 빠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고마워요. 그럼 DM 좀 주세요. DM 인스타 아이디 알려주세요 라사님. 너네 둘은 그냥 가고 가던 길 가고. 만져볼래요? 예. 뭘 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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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게이트를 만져볼래요? 아, 다른 거, 어? 아, 다른 거, 쭈쭈보고, 예. 아, 그렇군요. 아, 예. 음? 예, 예. 당신 늑대의 숲에 가서 수련하자고. 그, 이, 어? 패션이에요. 신사 복장이에요. 이게.
목표를 포착했다.
아, 남캐잖아. 아, 사당동이면 가까워가지고 사당동 살아? 어디 사는 몇 살 이럴라 그랬는데, 응? 아, 남캐잖아. 아이씨. 퇴! 그냥 요염하다, 요염해. 그죠? 응? DM 주세요. <laughs> 나나야시키. 아, 그렇네. 진짜 나나야시키 느낌 있다. 파오캐입니다. 예. 자, 시키 고수예요. 연락 주세요. 어. 오, 펠리르 뭐야. 어, 얼굴에 버진 폈는데? 이 녀석 눈이 은은하게 돌아있는걸? 설마 이동하면서 해야 해요? 그렇네.
아, 아파. 아, 그만해라. 아, 괴물늑대 맞네. 좀 세네. 응? 좀 치는데 이 녀석? 그거 이제 컷. 따봉. 별거 없네. 얼굴에 종양, 종양, 종양 폈는데? 뭐야, 나 어둠의 힘을 흡수했어. 뭐야, 기생수 된 것 같은데? 세리나, 오빠 외롭다. 응? DM 주라. 기다리고 있을게. 음.
후에도 종종 들러주세요.
그녀의 대답을 듣기 전에 나가. 응? 왜? 괜히 그녀가 뻘쭘할 수도 있으니까. 여성 심리학 박사입니다. 예. 응? 스윗하죠. 그녀가 부담스러울 수도 있고, 응? 쑥스러울 수도 있으니까 그 자리를 비켜줘. 딱 할 말만 하고 딱 치고 빠지는. 그러면 이제 생각난다고. 아! 저 남자 뭐지? 진짜 빌런이네. 빌런이 아니라 순애라고 좀 해주시죠. 응? 냅다 한 명만 걸려라. 응? 세린이 근데 미취학 아동이거나 미성년자일 수도 있잖아요. 언니 데려와. 콩님, 실은 고소당하고 영정 먹을까봐 현질 안 하시는 거 아닌가요? Exactly. <laughs> 어차피 고소당하고 어? 영정 엔딩 갈 것 같은데 돈 질러야 함? 그치만 이렇게라도 응? 하지 않으면 이 개지루해서 재미가 없거든. 아, 재미없진 않습니다. 예, 먹을만해요. 쓰러지는 것도 느리고 이동하는 것도 느리고 DM 연락 오는 것도 느리고 그냥 다 느리네. 느림의 미학 게임이네. 요새 같은 빨리빨리 정서에 맞지 않는, 어? 슬로우 시티인가요 여기? 아, 그 있잖아, 국내에 슬로우 시티로 지정된 몇 개군. 그거 같아 느낌이. <laughs> 오, 달팽이 마을. <laughs> 그 세계관에 갇힌 것 같아. 존나 느려. 모든 게 느려 그냥. 그래도 삼십 렙까지 거의 다 왔다. 어, 얼마 안 남았어. 난 너희를 동료라고 생각한 적이 없다니까?
생략된 줄거리, 대충 마을을 위협하던 나무 때려잡고 다음 마을로 향하는 장면.
자, 어서 타.
걸어가는 게 더 빠르겠다. 잘 있어 얘들아. 상경하러 갈게. 응? 음, 이 마을에 다시 볼일 없을 듯. 어, 상경하러 갈게. 수고해라. <laughs> 말 힘들어한다니 무슨 소리야. 뒤에 짐이 많이 실려서 그런 거예요. 저 때문 아닙니다. 예. 말 웃고 있잖아. 응? 그만큼 신나신다는 거죠. 예. 재밌었습니다. 덤바른 가도록 할게요. 없는 거 빼고 다 있는 교육도시. 내 여잔 없겠네. 아, 안되겠다. 다이소 가가지고 DM 구하는 게 더 빠를 듯. 응? 다이소도 없는 건 없어요. 그렇군요. 아, 이십사 레벨. 마참네. 딱 봐도 진짜 전직하는 구간 있는 것 같네, 방금. 아, 사냥터 던전 들어가야 또? 어, 뭐야, 이뻐. 연락 줘. 지금 네 옆에, 앞에 있는 그 남자보다 내가 더 잘해줄 자신 있어. 전설의 모험가. 자, 전설 무쌍 한번 찍으러 들어가자. 하하하. 자, 여기 또 누가 있을까? 응? 일단 이사를 했으니, 어? 거주지 신고부터 해야겠죠. 전입 신고하러 갑니다. 자, 전입 신고하러 왔어요. 자, 전직 시켜줘요, 이제 빨리. 아이, 할 만큼 했잖아. 전직 시켜줘, 빨리 이제. 어, 전직, 전직. 뭐야, 얘가 전직 시켜줘?
안녕히 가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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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보다 약해 보이는데? 어? 아, 전직해. 응? 전직 슛!
연습량을 좀 더 늘려야겠군요.
레벨 일 듀얼 블레이드 클래스가 되었습니다. 오, 순찰 경비원 같다. 영국 약간 근위대. <laughs> 복장은 거의 약간 영국 근위대 느낌 나. 응? 고블린한테 지금 애먹고 있는 거야?
아, 더러워!
오케이?
가만 안 둔다. 랩맨 친구들 복수를 하러 왔다. 뭐야? 이거 뭐예요? 크, 존나 든든한 거 봐. 성진우, 어? 콩진우, 이쁜 여성 DM 주세요. 이야. 아, 공격력, 가, 공격 강화, 강화되면 빨간색으로 빛나네. 이야. 이야, 연참. 응? 오, 콩진우 좀 센데? 자, 이제 진짜 DM 주세요. 저 강해졌습니다. 이야, 검이 빛나요. 이야, 어? 찢어발기기. 때릴 때마다 스킬 쿨 타임 줄어가지고 좋은데? 평타 때릴 때마다 스킬 쿨이 줄어. 이야, 연참. 응? 이야, 강하다. 이게 조로야, 성진우야? 어? 형님만 있었다면. 형제 울분이 담긴 목소리가 들렸다. 요리장 아는 형. 어, 아는 형은 못 참지. 동네 아는 형. 응? 이야, 인상 그냥 험상궂게 생긴 거 봐라. 응? 형제여, 내가 간다. 너 이제 큰일 났다. 형, 형 구하러 왔구나. 아니, 나도 잡혔어. 네가 내 동생 괴롭혔냐? 응? 아이씨, 여자가 꼬여야 되는데 고블린 따위가 꼬이고 있으니까 안 되는 거야. 인생 망했네 그냥. 너 뭐 돼? 난 듀얼 블레이드로 던지겠다고? 센데? <laughs> 쳐맞으면서 그냥 맞딜하는데? 이거 맞아요? 뭔가 좀 약한 거 같냐? 아니, 도적대가 더 센 거 같기도 하고. 왜 이렇게 약한 거 같지? 기분 탓인가? 아니, 스킬을 멍청하게 쓰고 있어서 그런 거 아닐까?
연참! 약한데? 킹 브래들리 같다고? 너무 약한데요? 스킬 잘 모르겠어요. 자, 지금까지 마비노기 모바일이었습니다.